이제야.
입구가 저거. 아, 여기가.
도착하실 때 입구가 어디였어요?
2024년 10월 31일 10월의 마지막 날 현재 오후 2시 반입니다. 이거는 대가야 이제 고령에 왔습니다. 강서문화원 문화탐방 이제 320명이 오늘 문화탐방에 온 현장입니다. 강서문화원에 관련된 사람 오늘 다 출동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7.
음.
안쪽으로 계시면
그러니까.
일단은 우리 요거 나오게 사진을 찍어달라.
바뀌어서.
언니야, 둘이 와그래 얼굴이 빨갛네.
아니, 우리 안 온 아들이 부러워해야 되는데 우리 거는 또 저 친구 어르신을 시소.
저기 오래 가지고 그거는 뭐야?
맞다야, 버실이 정돈이 정돈이 다 내가 이게 앞자리 하고.
진짜 많이 왔네.
맞아, 맞아, 맞아. 우리 식구 맞습니다. 빨리 빨리 뒤에 서 있어. 응. <laughs>
네, 좀 빨리 오십시오. 모두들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병무 원장님은 못 봤어요. 어디세요? 원장님 빨리 오십시오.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니, 아니. 자, 여기 아니, 요 5명까지 더 나가야 돼. 아, 여기 중간 되려면. 응.
이거 찔러줄게, 찔러줄게.
다시, 다시.
국장님, 국장님.
됐다. 자, 이제 요 잡으세요.
뒤로 조금 더 있어. 뒤로 좀 더, 조금만 더. 예, 됐어.
하나, 둘, 셋. 자, 하트를 한번 합시다. 자, 하트 하시고, 예. 아이고. 하나, 둘, 셋.
자,
예, 잠시 안내 말씀 있겠습니다. 가시지 말고, 예. 기다리, 예, 아직 가시지 말고, 예. 자, 안내 말씀이 있습니다. 예. 안내 말씀이 있어요. 원래 저희들이 5시까지 계획돼 있어요. 그러니까 자, 오늘 자, 그 공연도 하고 이렇게 좀 피곤해갖고 시간을 조금 단축하자 하는데 저희들 생각에는 한 40분에 마치는 걸로. 예, 40분 마치는 게도 보면 빨리 와. 그죠? 예, 예. 예, 4시 40분에 그 버스 앞에 오시도록 부탁드립니다. 예, 해설은 우리 배동진 부원장님께서 하십니다.
아니, 제도 안 하면,
에이, 그 전임 그 원장님은 풍물반 아니면서 그 앉으면 안 돼. 잠깐만요. 그건 알지. 아이고, 내가 너무 예뻐서 찍어준다.
자, 장구바 화이팅! 예. 아, 풍무바, 풍무바, 하나, 둘, 셋, 풍무바 화이팅! 예, 됐습니다. 예. 예. 대가야 박물관 앞입니다. 지금 현재 335로 막 지금 모여 있고요. 지금 박물관 안쪽 들어가고 있습니다.
에이, 바쁘다. 뭐. 아, 내 찍어줄게, 내 찍어줄게.
나와 빨리.
뭐?
자, 자,
같이 찍으라고. 다 와, 다 와, 빨리. 다 와, 빨리. 다 와. 아, 요거 찍고, 요거 찍고, 야. 자, 아, 하나, 둘. 하나, 둘, 다섯. 자, 빨리 들어가 있어. 자, 빨리 들어가 있어, 빨리. 아, 같이 서 있어. 자, 빨리 같이 찍어.
서라, 서라, 서라.
빨리 서 있어, 빨리. 저말 할 때. 자, 쏘는 필요 없습니다. 빨리 서 있어. 자, 하나, 둘.
저 우리 저기 저기. 아, 새가 많네, 새가 많네.
예, 자,
같이, 같이. 온나. 아, 해담 들어서 찍어주네. 누가 찍어줘? 이거만 온나. 이거만 온나.
자, 하나, 둘, 셋. <laughs>
미자야, 빨리 온나, 미자야. 미자야, 빨리 온나. 미자야 오시려고. 미자야, 영자야, 빨리 온나.
예, 빨리 됐어.
대표님, 신정식 씨, 사부님.
어, 어, 어. 하나, 셋, 셋.
막 먹으면 돼요. 미자라고 막 먹으면 되나, 그거?
같이 놀고 안 주요.
예. 자, 하나, 둘, 셋. 됐어.
그래, 미자야 불러 빨리 오지.
<laughs>
우리 사모님. 미자가 누구 많아래라. 신정식 씨.
예.
가야 지역은 말 그대로 대가야, 가야국의 제일 큰 땅이에요. 제일 큰 땅이라서 제일 큰 땅이에요. 제일 큰 땅이고 여기 이제 특징은 고분이 무려 704개나 있습니다. 고분이 704개 유네스코의 그 문화유산 등재되어 있는 곳이거든요. 그렇게 알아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고분 속에 또 특징이 있는 것이 뭐냐면은, 덧널 무덤 옆에 순장이라고 들어봤죠, 그죠? 생사람, 그러니까 옆에 있던 시녀, 부하 뭐 이런 사람들을 같이 매장했던 흔적이 많이 남아있는 곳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징은 우럭이라는 가야금, 우리 가야금만 있습니까? 예, 우럭 선생님이 이 대가야 출신이에요. 그 신라에 가가지고 이 가야금하고 이야기가 나왔죠. 예, 그렇게 알아주시면 되고요. 자, 제가 여기 퀴즈 하나 아까 냈는데 육가야 알이 6개 나왔다는 거 맞췄으니까 선물을 제가 하나 드릴게요. 따로 선물을 갖고 온 건 없고, 지금 여기 보이는 게 보통 물건이 아니에요. 작아 보이고 열쇠고리입니다. 근데 여러분, 배가 만들어져 가지고 바다에 가면 여자분들이 와가지고 도끼로 탁 줄을 끊죠. 그죠? 밧줄을. 그럼 배가 붕 빠져갑니다. 뭐라고 합니까? 그 행사 이름을. 진수식. 예, 제일 먼저 했으니까 잠깐 기다리세요. 자, 그럼 두 개, 몇 개고, 네 개네. 자, 제가 본 이 삼국유사 책값, 이 책이 한 권에 얼마였을까요? 자, 잠깐, 1,000원? 이게 75년도 발행해가지고 제가 88년도 사가 보던 책입니다.
700원.
얼마? 700원 여기 있어. 지금 누구?
900원.
저기.
900원.
700원. 야, 내가 이게 골동 팔아도 7,000원은 받을 물건 700원이라 그러네. 이게 혹시 내 주문이 있는 걸 바쁜가, 이가? 여기는 출판사이기 때문에 700 맞춰도 상 안 드리겠습니다. 됐죠? 예, 오늘 이 가야국에 온 것은 이렇게 고분 보고 박물관 김해보다 뭐 김해 가야 더 좋은 게 많아요. 그러나 여기 이제 그만큼 크다. 대가야가 있었다. 6알 나와가지고 육형제가 되는데 마지막까지 네 번째 아들분이 와서 대가야를 만들어갖고 이 대가야가 신라에 망할 때까지 김해 금관가야가 많은 것보다 30년을 더 있다가 망해요. 예, 그런 역사가 있다. 그 정도만 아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상 드리겠습니다. 제일 앞에 알이 6개다 해서 우리 저 사모님 좀 전해드리십시오. 자, 이게 그러고 그 다음에 아까 저쪽에 또 누굽니까? 두 번째. 예, 배 진수식 하는 거. 예. 그 다음에 아까 700원. 700원 아까 누굽니까? 예. 책값이 700원이에요. 그 당시에.
알고 맞추신 건지.
알고 왔는지 모르겠어요. 출판사하고 짰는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선생님은 짰는지 모르겠어요. 하나 남았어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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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자, 이거만 알아맞추면 됩니다. 그런데 요거는 이게 그냥 내가 아무거나 아니라 그랬죠. 배가 나갈 때는 진수식 합니다. 그러면 도끼로가 찍어서 밧줄을 끌면서 나가잖아요. 지금 여기 보면은 비행기, 요거는 이제 KF-21 비행기입니다. 아까 받은 건 헬리콥터가 됐어요. 이게 우주항공, 이 그 진주에 있잖아요. 아, 저 사천. 거기서 비행기를 만들면은, 자, 배는 진수식 할 때 줄을 끊고 오색 테이프 터뜨리는데, 비행기를 제작하고 나서 그 비싼 비행기를 만들어 놓고, 아, 출발해 가, 하늘로 떠, 이래 안 해요. 어떻게 하겠어요? 뭘 덮어놔. 뭘 덮어놓고 땡기는 줄이 이거예요. VIP들이 쭉 서가지고 이렇게 이제 해놔놓고 뭘 덮어놓고 땡기고 박수치고 사진 찍고. 그 행사를 뭐라 그럴까요? 누구 누구? 네, 제막식입니다. 제막식. 간단한 거, 커튼 벗기는 거, 턱 커튼. 어? 그거 할 때 쓰는 거라서 이게 열이 작아 보여도 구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거기에 홍보실, 비서실 이렇게 짜고 좀 빼돌린 거니까. 이게 대통령도 요거 딱 요거만 줘요. 그래서 덮어서 거 땡기고 박수 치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자, 요거 상 드리겠습니다. 자, 던지기입니다. 예, 이거 전해주십시오. 자, 귀한 거, 귀한 선물 버리지 말고 갖고 계시도록 하시고요. 예, 구경 빨리 하시고 빨리 정차해서 안전하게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좀 해야 되겠다. 이런 좀 뭐.